아이고, 여기 있다. 아이고, 우리 잘 먹네. 박수. 박수. 어이구, 우리 경이도 잘 먹네. 박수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이 계란 넣고 미역국 해줄 거고요. 계란 미역국, 계란말이 해가지고 같이 반찬 넣어주려고요. 좀 이따 저녁 먹을 때 봬요. 오랜만에 하는 건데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. 불이 좀 물 떨어져서 그런 건데, 뭐지? 일단 좀 불 켜야 돼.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계란말이는 얘들 좀 먹으면 주려고요. 우리 경이 잘 먹네. 미역국 좀 오랜만에 먹이는 것 같기도 하고. 또 계란만 먹어버리니까 애들 좀 먹으면 주려고요. 태희가 이렇게 먹는 게 시원치 않지? 경이가 건더기를 잘 먹어서 경이는 좀 건더기를 좀 많이 넣었어요. 경이 먹어? 아, 흘리잖아. 이제 물티슈도 없어, 이놈들아. 한 달도 안 되고 네 박스인가? 20개씩 들어가 있는데 거의 한 달 정도 쓴 것 같아요. 계란. 우리 경이, 아니, 우리 태희가 소고기 넣어갖고 끓이면 소고기를 안 먹으니까 우리 태희 때문에 억지로 계란 넣어가지고 미역국 끓였어요. 새애들이 아빠 음식을 좀 시원치 않게 먹어. 아빠가 요리 실력이 다 죽었나? 너무 애들 생각한답시고 너무 좀 요새 들어 좀 싱겁게 하거든요, 좀.
오늘 선생님이 머리 묶어줬어요? 응, 경이? <laughs> 왜? 이빨. 뭐? 계란 갖다 줘? 엄매, 그렇게 하지마. 또 다 튀잖아. 아빠가 이거 줘? 장난감 줘? 태도? 엄매, 다 튀기네 또. 다 닦아놓으니까. 어느 순간부터 이것들이 밥 갖고 계속 장난을 쳐. 안 먹으면 아빠 가져갈 거야. 이쁘게 먹어. 아빠 한번 줄게. 아이고, 국물 열고 호로록 하자. 호로로록, 아이고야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태희. 냠냠냠냠냠. 아, 아, 아이고, 잘 먹네. 반을 흘렸네. 경이는 알아서 잘 먹고. 태희, 아! 아이고야. 냠냠냠 꼭꼭 천천히. 머리 많이 길렀네. 옆머리랑 해갖고. 좀 잘라줘야 될까요? 아니면 계속 길러야 될까요? 어이구, 어이구, 태희가 먹으려고? 아이고야, 아이고, 이뻐라. 박수! <laughs> 우리 경이도 박수! 아이고, 우리 경이는 잘 먹네. 아빠 이렇게 한 번 더 퍼줄까, 아빠가? 그럼 냠냠냠 꿀꺽 하고 먹어야 돼. 그냥 꿀꺽 하고. 아, 아이고, 잘 먹네. 박수. 경이도, 경이도, 앙. 한번 앙. 안 보여줄 거야? 안 보여줄 거야? 아빠 한번 퍼줄게. 아웅, 경이도. 떨치지 말고. 아빠가 계란이랑 해가지고. 훗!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이뻐라. 이게 잘 먹게 얼마나 오지, 아빠가. 오메, 우리 경이도 잘 먹네. 경이도 박수. 아이고야. 아이고, 이뻐라. 응? 아빠 한번 또 퍼줘. 여기 있습니다. 우차. 아이고야. 아이고, 박수. 잘 먹네. 어이구, 우리 경이는 알아서 잘 먹네. 응? 응? 아빠 한 번 더 퍼줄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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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여기 있네.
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태희. 따라하잖아, 언니가. 이제 슬슬 계란 줘도 될까요? 어이구, 어이구, 우리 태희 잘 먹네. 어이구, 우리 경이도 잘 먹네. 오지네, 아빠가. 아유, 아이고야. 어, 숟가락 내려놓고 먹어야지. 오메, 우리 경이. 어이구, 우리 경이. 우리 태희 봐라. 너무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아빠 조금만 더 먹으면 아빠 계란 갖다 줄게. 계란말이 갖다 줄게. 많이 먹었다, 많이 먹었어. 그래, 다시 이렇게 잘 먹는 거야. 아빠 기분 좋잖아. 아이고, 우리 경이 잘 먹네. 아이고, 우리 태희도 잘 먹네. 아빠 계란 갖다 줘야 되겠다. 계란을 갖다 줬습니다. 아이고, 잘 먹네. 계란은 우리 태희가 잘 먹어서. 오, 밥까지 더 먹으려고? 아이고야. 아이고. 아빠 이제 입 아프다. 이렇게 칭찬해 준 게 좋대요. 아이고야, 잘 먹네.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어휴, 우리 경이도 잘 먹네. 천천히, 천천히. 안 싱거워? 아이고야. 밥도 한번 떠먹고, 맘마도 한번 떠먹고. 아이고, 우리 경이 맘마 떠먹네. 우리 태희는? 태희도 맘마 떠먹을 거예요? 입 냠냠냠 하고. 어이구야, 국물 떠먹었어요. 아이고, 잘 먹네. 계란. 너 다 봤어, 아빠가 이거 옥질로 떨어뜨린 거. 아빠 계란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네가 해. 성격이 완전 지 언니랑 딴판. 밉상이에요, 밉상. 성격이. <laughs> 얼굴은 이쁘죠? 너희들 먹는 거 먹게 아빠도 배고파합니다. 꼬르륵 거립니다, 아빠 배에서.
내일은 뭐 해주지? 아, 요새 막 뭘 해줘야 될지 막. 색다른 걸 진짜 해주고 싶은데 막 색다른 걸 먹여보고 싶어요 막. 근데 왠지 실패할까봐, 얘들 괜히 저녁 망칠까봐. 그래서 우리 애들이 그래도 그나마 먹는 것도로 주로 해주는데 색다른 것도 좀 시도는 해보고 싶긴 해요. 한번 물 좀 갖다 줄까? 빠빠이 빠빠이 해줄 거예요? 배꼽 인사 해줄 거예요? 알았어, 알았어. 여기다 놔둘라고? 여기다 놔두자, 여기다가. 여기다. 떨어뜨리면 못 치려고. 아, 거기다 놔둘 거예요? <laughs> 맘마 한번 떠먹고. 자, 애들 물이랑 좀 먹이면서 먹여야 되겠네요. 빠빠이 해주세요. 빠빠이. 경이는 배꼽 인사. 경이 배꼽 인사. 오, 태희가 해주는 거야. 경이 배꼽 인사. 이모 삼촌들한테 배꼽 인사. 배꼽 인사. 저 억질로 하는 거 봐봐. <laughs> 저도 눈 깔면서 하는 거 보여요? <laughs> 빠빠.